안녕하세요. 오늘은 콘드로이친에 대해서 낱낱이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요즘 TV에 콘드로이친 광고 정말 많이 나오죠. 저는 건강식품 MD로 일하고 있다 보니 주변 동료들이나 지인들로부터 좋은 콘드로이친 제품 좀 추천해달라는 질문을 수백 번씩 받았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콘드로이친 잘못 알고 사서 드시면 돈만 버리는 꼴입니다. 시중에 이상한 제품 정말 많거든요. 잘 알고 드셔야 효과 보실 수 있어요. 제가 오늘 콘드로이친에 대해 제대로 알려드릴게요. 의약품을 제외하고 온 오프라인에서 쉽게 구매하실 수 있는 콘드로이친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첫 번째, 일반식품 콘드로이친. 두 번째, 건강기능식품 콘드로이친입니다. 이 일반식품 콘드로이친은 제품의 콘드로이친 함량을 보장해 주지 않습니다. 제조사의 양심에 맡기고요. 심지어 제조사가 광고하는 내용에 대해서도 관리 감독하지 않습니다. 이건 역시 제조사의 양심에 맡기는 거죠. 콘드로이친의 유행과 인기에 편승해 만든 상품들이 정말 많기 때문에 저는 이런 제품 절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함량을 보장하는 건강기능식품 콘드로이친을 드셔야 하는데요. 자, 그럼 이걸 어떻게 구분하느냐? 제품 패키지 뒷면을 살펴보시거나 제품 정보 상세 페이지를 자세히 보시면 식품의 유형이라고 기재된 부분이 있을 텐데요. 이런 식으로 당류 가공품, 캔디류, 음료 베이스 등 건강기능식품이라고 기재되어 있지 않은 상품들은 모두 일반식품입니다. 반대로 건강기능식품은 이렇게 제품 패키지 전면에 건강기능식품 마크가 있거나 제품 후면에 영양기능 정보 표시란이 있기 때문에 확실히 구별하실 수 있습니다. 이러한 건강기능식품 콘드로이친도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첫 번째, 누구나 원료를 사용할 수 있는 뮤코다당 단백으로 만든 콘드로이친. 두 번째, 독점으로 특정 업체만 사용할 수 있는 콘드로이친 황산염으로 만든 콘드로이친이 있습니다. 두 가지 원료로 만든 제품의 함량을 비교해보면요. 먼저 시중의 대부분 뮤코다당 단백은 단백질과 콘드로이친 황산염이 결합된 형태이기 때문에 그 안에 콘드로이친이 얼마나 들어있는지를 봐야 하는데요. 대부분 시중 제품은 1일 섭취 함량 기준으로 뮤코다당 단백이 1200mg 들어가 있고 이 1200mg의 뮤코다당 단백 중 콘드로이친은 최소 120mg에서 최대 600mg이 들어가 있습니다. 두 번째 독점 원료인 콘드로이친 황산염은 현재 국내 시장에서는 주영 NS라는 제조사에서 독점으로 제조하고 있는데요. 1일 섭취 함량 기준 콘드로이친이 1080mg입니다. 아무래도 독점 원료인 콘드로이친 황산염이 함량이 높기 때문에 프리미엄 제품이라 할 수 있고요. 뮤코다당 단백 콘드로이친은 가성비 제품이라 할 수 있습니다. 단 이러한 점 때문에 시중 가격도 차이가 크게 나는데요. 독점 콘드로이친 황산염은 한 달치 기준 5만원 후반대, 뮤코다당 단백 콘드로이친은 한 달치 기준 만원대로도 충분히 구입이 가능합니다. 두 원료 모두 식약처에서 관절 및 연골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원료로 인정을 하였기 때문에 이 원료들로 만든 제품은 믿고 구매하셔도 됩니다. 주머니 사정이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콘드로이친 황산염으로, 나는 좀 더 가성비 좋게 장기간 복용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뮤코다당 단백 콘드로이친을 선택하셔도 충분히 효과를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콘드로이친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았는데요. 혹시 콘드로이친에 대해서 더 궁금하시거나 또는 다른 건강식품에 대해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